자, 13번을 보겠습니다. 전체 집합이 10 이하의 자연수죠. 그리고 A 집합이 10의 약수, B 집합이 4와 9입니다. 자, 이때 얘네들을 만족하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인 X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즉, X로 가능한 집합은 몇 개 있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조건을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자, 조건이 무슨 조건이냐면 먼저 얘부터 볼까요? 자, A 차 X가 공집합이에요. 무슨 뜻이냐? 바로 A에서 X를 제외했는데 아무것도 안 남는다는 얘기는 X라는 집합에 A라는 집합이 부분집합으로 들어있을 때 가능하죠. 그래서 A에서 X를 제외하면 아무것도 안 남으니까 이런 관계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X는 A의 부분집합이다. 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다음 두 번째, B 차 X가 도로 B죠. B에서 X 집합을 제외했는데 도로 B다. 이런 얘기는 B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X 집합은 B와 아무 관계가 없다. 즉 서로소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있어야 B에서 X를 제 아무리 제외해도 그대로 B만 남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그 B와 X는 서로소 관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집합 X로 가능한 애들은 몇 개냐, 이걸 묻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그 전체 집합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전체 집합은요, 자, 10 이하의 자연수니까 자, 한번 적어볼게요. 자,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얘네들을 원소로 하는 게 전체 집합인데, 자, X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죠. 아, 거꾸로다, 거꾸로. 반대로, 반대로. 아, 선생님 요거 이렇게 그려놓고서 이렇게 적었네요. 반대 A가 X의 부분 집합이죠. 이렇게. 그럼 X라는 집합은 A의 원소인 10의 약수, 10의 약수가 1, 2, 5, 10이거든요. 얘네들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얘는 반드시 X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애들인 거고, 동시에 자, B와는 서로소죠. 그래서 B의 원소인 4와 9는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4와 9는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은 반드시 만족시켜줘야 되고, 이제 나머지 있죠? 3과 6과 7과 8은요. 어떻습니까? X집합에, 자, X집합에 일단은 1과 2와 5와 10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애들인 거고, 그 다음에 3, 6, 7, 8은 얘는 어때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있거나 없거나 이러한 조건에 아무런 영향을 안 주죠.
그래서 얘를 만족시키는 집합 X는 이렇게 보는 거죠. 반드시 포함하고 있으니까 얘는 제외하고, 반드시 없어야 되니까 얘는 제외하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애들, 얘네들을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들어주는 개수랑 똑같아요. 얘 원소가 뭐 4개가 있으니까 바로 4개를 가지고 부분집합 만드는 경우는 이게 4제곱이겠죠? 16개? 그래서 바로 얘를 만족하는 집합 X는 모두 16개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